아라비아 숫자가 만들어진 원리. 제가 이거 어디 그 네이버 블로그에서 봤는데 다시 찾아서 보려고 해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그 유튜브로 검색해 보니까 별 이상하게 황당한 <laughs> 얘기만 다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기억에 나는 그걸 갖다가 여기다 기록을 하겠습니다. 이게 한문하고 비슷해요. 그러니까 하나, 물건이 한 개면 하나, 두 개면 두 개, 세 개면 세 개. 그런데 이제 그 인도 숫자에서는 어떻게 달라졌냐면 이게 그냥 이 짝대기가 어떤 지평선이나 어떤 그런 걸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하고 혼동을 피해서 이렇게 딱 세우는 쪽으로 갔고요. 그리고 2라는 게 숫자가 간단해요. 그냥 이 두 개를 그냥 이어 붙인 겁니다. 그냥 딱 이어 붙인 거고, 그 다음에 이 3이라는 숫자도 그냥 이 작대기 세 개를 갖다 그냥 이렇게 이어서 나중에 이제 요게 좀 더 짧아지죠. 이게 그런 식으로 변하는 겁니다. 그리고 4라고 하는 거는 막대기 4개를 갖다 처음엔 그랬는데 이렇게 빨리 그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붓 그리기로다가 이렇게 했고요. 그 5라고 하는 것은 이 3을 뜻하는 굵은 막대기와 2를 뜻하는 빈 막대기, 3 플러스 2로 되어 있습니다. 5라는 게. 예, 그래서 이것도 그리기가 복잡해지니까 그냥 짧게 간단하게 한 붓 그리기로 이렇게 딱 했고요. 6이라는 숫자는 이 굵은 막대기 6개로 이루어졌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한 붓 그리기로다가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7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3개를 뜻하는 굵은 막대기와 빈 막대기 2개, 그러니까 3 플러스 2 플러스 2 구조입니다. 7이라고 하는 게. 그거 갖다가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한 붓 그리기로 그렸죠. 그러니까 7자를 보면 여기 약간 이렇게 꺾음이 있죠. 이게 이제 굵은 막대기의 그 흔적입니다. 그리고 8은 이 8개의 막대기가 있는데 이걸 이제 이어서 그린 거죠. 이어서 그래서 8이 됐고, 9라고 하는 숫자는 이 3을 뜻하는 이 굵은 막대기 3개로 이루어졌습니다. 3 플러스 3 플러스 3이죠. 이걸 갖다가 이렇게 그냥 빨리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붓 이렇게 해서 9가 탄생했습니다. 간단하지만 되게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